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어떤 음료 좋아하세요? 커피 좋아하신다고요? 네, 저도 그래요. <laughs> 전통차 좋아하신다고요? 아니, 저는 아니에요. <laughs> 네, 저는 1일 1캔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술은 못 마시고요. 대신 탄산을 좀 좋아합니다. 탄산 몸에 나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몸에 나쁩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어떤 약사랑 대화를 나누다가요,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너무 먹는 걸 억제해가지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적당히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더 건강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공감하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좋아하는 그냥 탄산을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저 알던 분 아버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인생의 모토는 건강! 이런 분 있잖아요. 너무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건강에 좋은 것만 먹고 굉장히 절제하고 운동이랑 운동은 정말 그 모든 것처럼 여기면서 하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그 아버님이 50이 안 돼가지고 암에 걸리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정말 건강한 인생의 모든 것을 목표로 삼고 달려왔는데 그것도 최소암, 그 암 쪽에서는 가장 어린 분이 걸린 그 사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자기가 추구했던 인생의 어떤 목적을 이룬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반면에 제가 들은 얘기로 할아버지신데, 할아버지, 할아버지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이제 평생 라면을 점심마다 드셨대요. 일평생 하루도 빼지 않고. 근데 그분이 90까지 무병무탈 장수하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개인의 노력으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노력은 하겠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그런 가치관으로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부정적 감정을 이기는 생각? 네, 저도 모르게 이렇게 부정적 생각이 머릿속에 사이클이 돌 때가 있어요. 그럼 그게 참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이 책에서도 그런 사람이 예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런 긴장감이 들 때 긴장하지 말자고 되뇌일수록 오히려 더 긴장이 되지 않던가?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더 거부할 수 없게 되고 억누르면 다시 되살아나는 나는 결국 우리 머릿속의 부정적 목소리만 끊임없이 맴돌며 거의 감정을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지 않던가? 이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우리가 다스릴 수 있을까? 이 책에서는요. 입을 다물라고 말해도 마음의 소리는 좀처럼 포기하지 않고 더 강하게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그 부정적인 목소리의 주인공은 과연 누굴까요? 자세히 들어보면 어린 시절 들어봤던 누군가의 말투나 목소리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 목소리 뒤에 숨은 주인은 어쩌면 당신의 삶에서 이미 멀어졌거나 세상을 떠난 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아주 오래전 당신에게 가했던 그 어느 폭력이 당신의 마음에 상처로 남아 평생 당신을 따라다니는 부정적 목소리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을 바꿔봅시다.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당신 인생에서 가장 인자하고 가장 따뜻했던 사람, 당신을 가장 아끼며 무조건적으로 당신을 받아주었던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이 할머니일 수도 있고 은사님일 수도 있고 당신의 배우자일 수도 있겠죠. 그런 다음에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그 사람과 같은 공간에 있다고 상상하며 그가 당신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며 이제 당신이 느끼는 억울함을 그에게 하소연해 보세요. 그럼 그가 따뜻한 목소리로 당신을 위로하며 이렇게 말할 거예요. 넌 좋은 사람이야. 정말 착하지? 심지가 강한 그런 사람. 넌 이미 최선을 다했어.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어쩌면 이 순간 당신은 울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래도 괜찮습니다. 울고 싶다면 마음껏 우세요. 그렇게 부정적 에너지를 방출해내면 됩니다. 마음에 남는 것이 없이 쏟아내야 진정으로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연민은 self-compassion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대뇌의 부정적 시스템을 조정하는 매우 중요한 치유법입니다. 상상력을 통해 자신을 안전한 곳에 데려다 놓고 혹평과 나쁜 말을 퍼붓던 부정적 목소리를 인자하고 따뜻한 포용의 언어로 바꾸는 과정이지요. 심리학자 크리스턴 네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좌절, 불안, 고통과 직면했을 때 비판 대신 인자한 태도를 취하는 자기 연민의 소통 방식을 사용하자 몸과 마음이 모두 양호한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심리학자 이성 크로스는 연구 결과를 통해 자신과의 대화에서 어떤 시점을 사용하냐에 따라 기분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였다고 하는데요. 예컨대 1인칭 시점을 사용해서 난 반드시 이 도전을 이겨내고 말 거야 라고 말할 때는 좀 더 감정적이었던 반면에 2인칭 시점으로 자기 이름을 넣어서 누구야? 넌 꼭 이 도전을 이겨내야 해 라고 말할 때 마음속의 자아와 감정을 분리시켜 냉정한 사고를 하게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항상 1인칭 시점으로 자신을 슬프게 만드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이 목소리의 근원과 자신을 부르는 방법을 바꾸면 여러 감정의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사용해 당신을 너그럽게 힘있는 트레이너로 변신시킨 다음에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목소리로 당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누구야, 넌 할 수 있어. 충분히 잘 버티고 있어. 얼마나 잘했는데. 너보다 잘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딨어? 야, 정말 최선을 다하더구나. 너의 무기가 뭔지 알아? 너의 무기는 성실함이야.
너처럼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소한 것도 정말 작은 보상을 보고선도 노력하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는걸? 야, 너 정말 진정성 있다. 진짜 착하다. 그렇게 베풀어서야 되겠어? 아, 넌 정말 이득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좋은 마음으로 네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구나. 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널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주변에 좋은 사람 많지. 왜냐면 너가 좋은 사람이니까 그렇지? <laughs> 이런 식의 따뜻한 말들을 여러분 자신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소리가 여러분의 마음을 보듬고 더 나아가 여러분에게 힘을 줄 거예요. 저도 살면서 많은 힘든 언어들, 특히 언어 폭력적인 말들을 많이 듣고 자랐는데요. 그 말들 때문에 많이 힘든 시간들을 견뎠고 되게 아직까지 진짜 지난 생각이 나고 잊혀지지 않는 그런 말들이 있어요. 가슴속에 한마디 30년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말들을 갖다가 내가 취소하면서 내 스스로에게 따뜻하고 격려되고 고무적이고 건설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희망이 넘치고 에너지 있는 그런 말들로 나 자신에게 들려준다면 나의 인생이 이전에 그런 맥을 못 추던 그런 삶과 매우 달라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 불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연구 조사해 보면 사실은 그것들이 실제로 많이 일어나거나 영향을 끼쳤지 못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거든요. 어느 통계에 따르면 예전에 걱정했던 일을 돌이켜보고 그 결과를 평가해보라는 질문에 평균 85%의 응답자가 그저 그랬음 또는 좋았음, 걱정했던 일이 그저 그랬음, 좋았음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가 걱정한 결과가 그리 나쁘지만 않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걱정과 망설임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는 것은 효율적인 것이 아니죠. 이미 눈치챘을지도 모르지만 이미 움직이기 시작하면 걱정은 줄어들고 활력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이때 자연스러운 새로운 길이 걸리게 되겠죠? <laughs> 네. 예, 진짜 예전에 그 80 먹은, 아니다, 100살 먹은 노인에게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좀 건강하게 아주 활기차고 열매 많은 삶을 살았냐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노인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자기가 70세 때 자기 생각을 검토해 보니까 너무 많은 걱정과 불안으로 살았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앞으로는 내가 그런 걱정 없이 살아야겠다라고 결심했다고 그래요. 그러고 나서 30년 동안 걱정 없이 살았다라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결심한 만큼, 내가 노력한 만큼 걱정과 근심과 불안은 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사실은 여기 보고에서 말한 것처럼 걱정과 불안이 허상이었고 오히려 좋았음이라고 결과가 나오기도 한다라고 하니까 그것이 얼마나 부질없고 허비적인 생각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구절인 것 같아요. 오늘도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들려주시면 어떨까요?